서울 한복판 이태원 마트에서 일하던 외국인 직원이 사실은 백육십육 명을 죽인 세계 최악 테러 단체의 조직원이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한국까지 숨어 들어왔고 왜 여기서 잡혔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내에서 처음으로 적발된 유엔이 지정한 테러단체 조직원의 체포 사건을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 일 경기남부경찰청 안보수사관은 파키스탄 국적의 사십 대 남성 A씨를 테러방지법과 출입국관리법 위반 혐의로 구속 송치했습니다. A씨는 파키스탄의 이슬람 극단주의 테러단체 라슈카르의 타이바, 줄여서 렛의 정식 조직원으로 활동한 인물입니다. 이 단체는 이천팔 년 인도 뭄바이에서 연쇄 테러를 일으켜 백육십육 명의 목숨을 앗아간 국제적으로 악명 높은 조직입니다. 유엔이 테러단체로 지정했으며 파키스탄 정보부의 지원을 받아 카슈미르 지역 등에서 활동해왔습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A씨는 이천이십 년 렛에 가입해 기관총 등 중화기 사용법과 침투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파키스탄 주재 한국 영사관에서 사업을 하려는 척 서류를 조작해 비자를 발급받았고 같은 해 십이월 불법 입국했습니다. 그는 서울 이태원에서 거주하며 불법 체류했고 입국 후 공식적인 취업 기록은 없었지만 검거 당시 마트에서 단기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정보기관은 그의 경제활동 목적보다 다른 활동 가능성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국가정보원이 첩보를 입수해 경찰에 전달하면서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탐문조사와 계좌 추적을 통해 A씨가 렛 소속임이 확인됐으며 그동안 벌어들인 수입이 테러단체로 흘러갔는지도 조사 중입니다. A씨는 경찰 조사에서 돈을 벌기 위해 왔을 뿐 조직에는 속하지 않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찰과 정보당국은 추가 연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국제테러 조직원 검거라는 점에서 국내 안보와 치안 체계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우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